아니, 우리 박 감독 말이요. 하루 종일 뺑뺑 돌리더니 아, 마지막에 이렇게 대접을 해주네.
그러니까 나쁜 사람 아니요.
박수요, 박수.
좋은 사람이요.
아니, 원래 잘해요. 원래 잘한다고.
아,
돌릴 때는 돌리고.
네.
먹방은 확실하게 해줘.
아, 그렇구만.
이 토종 닭백숙 이거
그럼.
예.
환장해 물어 이거.
나는 이거 처음에는 좀 징그러웠는데 맛이 달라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 지금 봐봐.
맛있다이? 맛있다이?
살 버려 이거 살 버려.
맛있지? 헨리 물에 들어서 많이 먹어야 돼. 많이 먹어.
자자자자 그리고 우리가 아마 이 감독님이 코스가 지금 몇 개 남았대요 이제.
예, 예. 그래요?
이제 사투리 그만 쓰고. 잉?
예.
그 <laughs> 나전칠기 뭐 그거 한번 해본 적 있어 만드는 거?
안 해봤죠. 그거 해볼 기회 없지.
아니, 갑자기 낚시하다가 왜 나전칠기 만들어?
아니 이제 그거는 이제 감독이 나름 생각이 있는 거니까 아마 흙 날르면서 뭐 도자기 뭐 하면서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
잠깐만, 잠깐만.
네.
여기서 흙 나르면서 또 노가다 시키네?
자, 살짝 그런 느낌이.
아니, 느낌이 그렇다고.
지금 얘기를 다 해주셨는데요 지금. 그러면 우리가 이걸 먹고 이제 이걸 먹고 이제 흙을 날르면 흙을 날라서 도자기를 굽고 나전칠기를 만든다는 얘기예요?
아니, 이 내용을 모르는 내용이야.
아, 그렇게 할 것 같은데.
그럼 우리 이제 그 다음 거 뭐 할 건
다음 거는 일단 눈앞에 것만 생각하고 다음 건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. 응?
너 중국 대사야?
뭐 지금 부산 사투리예요.
자, 묵읍시다 묵어. 일단 묵고.
먹어, 먹어.
일단 먹고 생각하자고.
일단 묵은다.
그렇지,
묵은다.
먹고 나전칠기 만들어 가자고.
아니 묵은다.
아니, 근데 왜 갑자기
묵은다. 다들 묵은다.
한 5분 쉬었는데 또 어디 가려고 그래요 또 갑자기.
그거 나한테 따져 그거를.
싸우지 마.
아니 어디 가요 이제?
나도 똑같이 고생하는 사람이에요 나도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 감독이 나전칠기 무슨 뭐 공장 흙 날르고 뭐 붙인다고 뭐 그거 얘기했잖아요.
아, 나전칠기 만들어 가면 되는 거야?
네, 그렇죠.
아시죠? 거기 얼마나 걸려요? 그거 가깝죠 거기는.
거기 간원이 얼마나 걸려요 거기?
35분.
35분이면
1시간이네.
1시간이요. 40분에 1시간 반이요.
거짓말.
아니 왜 사람 말을 못 믿냐고요, 박명수 씨.
저는 믿어요, 감독님 말.
오케이 오케이 35분.
마음에 들어 뭐.
감독님 말.
자, 다 앉았으니까 내가 얘기해 줄게요.
감독님 사랑하나 봐.
빨리 열심히 일해서 농 하나를 만들면 퇴근. 아시겠죠?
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?
가능합니다.
뭘 만들어야 돼?
우리 집에도 농이 없는데 우리 집 붙박이에요, 붙박이. 근데 어떻게 자기 농을 만들라고 그래?
자, 지금 갈 길이 멀라 하여 백로야 울지 마라 하니까 갑시다.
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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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야, 약속 지켜 진짜. 빨리 끝나면 빨리 보내준다고.
빨리 빨리 빨리.
에휴 진짜. 에휴. 아유 정말.